어제 영상 보신 분도 아시겠지만 제주 시장을 가고 있습니다. 야시장이죠? 시장 먹방. 또 전메뉴 싹 다 먹어야죠. 사실 배가 너무 고파요 지금. 오전에 먹고 아무것도 안 먹어가지고. 제발 혹시 온 적 있나요? 제발 여기?
저는 진짜 예전에 오고 오랜만에 옵니다, 저는.
네. 아, 오랜만에. 여기가 유명한 게 하나 있어요. 이따가 우리 그거에서 뵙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가장 유명한 데입니다. <laughs> 오, 이게 지금 이제 쫄면구이 집인데, 아니 처음 먹어봐요.
뭐야? 이런 거 먹어봤어요?
처음 먹어보는데 그러니까 종류가 엄청 많아요. 이렇게 엄청 많은데, 아, 이렇게 해서 쫄면 내는구나.
와, 요거는 이제 와,
와, 치즈 듬뿍 흑돼지 쫄면구이네. 흑돼지 쫄면구이.
흑돼지 쫄면구이.
한번 먹어봤어요?
저도 사실 처음 먹었습니다.
아, 처음 먹어봐요.
네, 딱 봐도 맛있어 보이네.
그러니까요. 와, 뭐야.
와, 뭐야?
그래서 가져와서,
위에 치즈 봐.
와, 와, 어?
와.
야, 와, 일단 엄청 장난 아니에요? 한번 직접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맛있는데?
<laughs> 맛 표현 좀 해주세요. 어때요? 무슨 맛이에요?
쫄면인데 그 안에 김치가 있고, 와, 아, 이거 어떻게 표현해야지? 잠깐만, 이거까지 먹을게요, 한번. 반반이니까. 그거예요. 쫄면을 말아가지고 흑돼지랑 까먹는 느낌? 김치랑 같이 해가지고. 쫄면이 보통 면이 두껍잖아요, 원래.
네.
아, 면이 그렇게 두껍진 않아요. 이거 너무 맛있다. 와.
아직 먹을 게 더 남았어요.
어?
먹을 게 더 많이 남았어요.
나 이것만 그냥 먹으면 안 되나? 너무 맛있어. 아니, 어떻게 쫄면을 이렇게 감아가지고 쌈처럼 이렇게 먹을 그거까지 생각했지? 와, 난 흑돼지랑 쫄면이 이렇게 어울릴 줄 몰랐어요. 너무 잘 어울려요. 형도 한번 드셔보세요.
저도 먹어볼게요. 아, 맛있다.
그죠? 그죠?
아니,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지?
그죠?
너무 맛있다. 아직 먹을 게 많기 때문에 더 먹으러 가시죠.
네. 네.
염통. 그다음에 이게 삼겹김치말이 닭다리살이네.
아, 하나씩 한번 먹어봅시다.
하나씩, 하나씩으로.
하나씩.
하나씩 해가지고 두 개씩 주세요.
아, 두 개씩. 아, 네.
이렇게, 이렇게로. 불로 이렇게. 요거죠? 와.
저는 닭꼬치네요.
네. 맛있다. 와. 확실히 그, 불 이렇게 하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 염통. 이런 느낌이구나. 염통은 너무 흔한 맛이에요. 이게 이제 삼겹이죠. 이거다. 이거다. 이게 탑이네. 제발 별로 표정이 안 좋은데요?
아, 이거 소스를 묻힐 걸 그랬어. 매운 소스가 맛있다.
아, 맞네. 이거 매운 거 먹어봐요. 나는 한번 하나씩 먹으면.
자, 그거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아! 이게 뭐예요? 소스 없는데?
소스 없는 맛.
소스가 있어야 돼. 아니, 우리가 앞에 너무 맛있는 거 먹었나? 이거 소스 없으니까 심심하다, 이거는. 근데 저 소스 있는 거 진짜 맛있어.
이거 맛있어.
이거 괜찮죠?
또 먹으러 가야죠.
네, 이제 제 시작이에요. 여기가 이제 음료수를 사면 외부 음식 반입이 가능해가지고 요거가 이제 감귤 주스. 감귤 주스를 주문을 좀 했습니다. 지금 음식이 우리가 아까 밖에서 2개 먹었고 나머지가 지금 하나, 둘, 셋, 넷, 5개가 있어요. 5종류. 야, 근데 이것도 다 찍은 게 아니에요.
맞죠? 더 있는데 줄 서고 막 사람 많고 그래가지고 일단 이 정도만 오늘은.
네.
맛있어요?
아, 예, 너무 맛있는데요?
음식 설명 하나씩 해주시죠, 마빡씨.
요게 이제 떡갈비 아까 매운 걸로 갔습니다.
네. 떡발 매운 걸로.
매콤한 거. 그 다음에 요게 흑돼지 육전. 세 가지가 종류가 있었는데 저희는 그래도 제주도 흑돼지 아닌가요?
맞습니다.
흑돼지로 준비를 했고, 그 다음 요게 이제 손흥민 선수가 이제 판매를 하는 건 아니지만 닮으신 분이 판매를 하는데 오늘은 안 계셔요.
네, 닮으신 분이, 네, 네, 아주 촬영 가셨대. 너무 인기가 많아가지고.
아,
사실, 아니, 어그로도 좀, 예? 받으면서 약간 할라 했는데.
원래는 그걸 찍으러 온 겁니다, 원래 사실은.
그니까.
근데 이제 베트남에 가셔가지고, 베트남이죠?
네, 베트남 가죠.
베트남 가셔가지고 여기 이제 흑돼지, 김치, 문어, 전복 이렇게 총 4가지 만두입니다.
맞습니다.
4색 만두. 요거는 이제 호떡까지.
빠질 수 없지. 전복?
요거는 뭔가요?
전복 주먹밥.
오,
주먹밥인데 전복 이렇게 구운 게 이렇게 올라가는 전복.
이건 이제 제가 못 먹기 때문에 요거 형이 또 한번 표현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요건 제가 먹겠습니다. 예. 와, 근데 이거 생전복이 그냥 올라가네 이렇게.
오,
진짜 양념이 진짜 맛있다. 전복 하나 그냥 들어가니까
저도 그러면 다른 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떡갈비에다가 이거 같이 해가지고 소스가 맛있다. 매콤한 소스가.
소스가
나 여기 주변에서 살면 여기만 올 것 같은데요?
먹을 게 너무 많아.
아, 이따가 순위 제가 정해드리겠습니다. 진짜로.
아, 진짜 맛있다.
육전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와, 근데 떡갈비 맛있다.
그죠? 우리가 그 영상에서 보시면 앞에 보신 분도 아시겠지만 불도 빵 하거든요, 여러분들. 난 솔직히 불맛이 강한 맛을 좋아하거든요. 약간 불향 좀 나고 그 맛이 확 나고, 안에는 그냥 그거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떡갈비 맛. 근데 그 겉에 있는 그 소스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매콤한 소스. 이거 제가 봤을 때 간장보다 매콤이 더 훨씬 괜찮은 것 같아요. 간장 안 먹어봤지만 그렇게 맵지도 않고 신라면 맵기에서 한 단계 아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냥 진짜 말 그대로 매콤.
매콤이 매콤. 그러면 한번 이제 저는 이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호떡.
호떡. 저 진짜 호떡은 100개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진짜. 와, 나는 호떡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저는 붕어빵보다 호떡이에요.
어우, 잘 먹네.
안에 있는 꿀이 와.
딱 만두까지만 먹고 오늘 순위 한번 정해주시죠. 오늘 먹은 게
쫄면, 두 번째 꼬치, 3종 세트 꼬치, 떡갈비, 육전, 다섯 번째 호떡, 여섯 번째 만두.
쫄면구이, 떡갈비, 육전, 다섯 번째 호떡, 여섯 번째 만두, 예.
만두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요거 흑돼지 만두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흑돼지 만두.
이렇게. 저는 이거 한 입이에요.
어이구야.
만두 속이 꽉 차 있어요, 형. 흑돼지가.
딱 봐도 피가 좀 얇아 보여.
아, 맞아. 만두 피가 좀 굵은 건 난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네.
얇고 안에 속이 엄청 많아요, 지금. 이 입안에 흑돼지가 다 들어갔어, 지금. 와 하면서 돌았어.
그러니까 돼지가 됐어요.
와, 맛있다, 이거. 네, 그건 원래 내 지금. <laughs> 형도 한번 하나 드셔보세요.
전복만두 한번 먹어볼까?
전복. 아, 전복.
정말 자꾸 전복 현대를 왜?
계속 전복 현대를 계속 얘기해가지고. 전복만두.
아, 마빡이가 말한 속 꽉 찬 게 뭔 말인지 알겠네.
속 꽉 찼죠? 딱 이거 제가 원래는 한번 쪼갰어야 되는데 한 입에 넣어버려가지고 이거 한번 들어서 보여드리면, 와, 이거 보이죠?
네.
그러니까 이렇게 꽉 찬 거 여러분들. 와,
이게 피가 얇아가지고 진짜 맛있다. 와, 아니, 전복이 씹힌다.
어때요?
만두 잘한다 진짜. 이 집 만두 잘한다. 와, 오늘 순서 정해주시죠, 마빡.
1번 떡갈비. 떡갈비는 지금 제가 또 한번 바로 먹겠습니다. 아, 근데 이거는 불맛이 너무 강해가지고, 와, 내가 원하는 딱 그 느낌. 2등 쫄면, 3등은 호떡. 저 호떡을 솔직히 상위권 1등을 가려다가 멈춘 이유가 있어요. 조금 식었어요, 우리가. 원래 호떡을 먹을 때 딱 한번 깨무잖아요? 그 한번 여기 대어야 돼, 한번. 그래야 그게 진짜 호떡이에요. 아, 맞잖아요. 예. 나머지는 이제 비슷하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마지막 음식이 나왔습니다. 천혜향 수제 아이스크림. 이거 마지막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디저트로다가.
디저트 느낌으로.
어때요?
와,
천혜향 맛이 어때?
이게 천혜향 맛인가?
이게 제주의 맛이야 어때?
입안 살살 녹아요. 잘 봐요. 마법 보여줄게요. 자, 하나, 아, 야. 나 서울에 있었을 때 맨날 먹었어. 이렇게 오늘 동문 야시장 먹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 다음 먹방 때 또 여러분들 뵙겠습니다. 그러면 유바!